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어제 또 sk바이오랜드 제가 추천드려가지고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은 오늘 다 아침부터 기분 좋게 수익으로 시작하셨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좀 강렬한 메시지로 시작하는데요. 어, 저희 집 유무료방이 몇 개 있는데 그 거기서 어떤 유료회원께서 저는 며칠 쉬다 브리지텍으로 다시 시작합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코스피 이천 선을 하회하면서 제가 계속해서 시장이 하락할 거다 얘기를 드려가지고 웬만하면 주식을 하지 말고 단타로 이 상황이 얼마나 잘 맞는지 파악을 하라, 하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단타로 드리는 종목들이 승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요즘에는 승률이 단타가 잘 맞더라고요. 최근에 계속해서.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지금 제가 여러분 무료방에 계속해서 드리는 단타 종목들 확률적 상황을 보면 이날 삼월 구일 월요일 날 제가, 그러니까 오늘은 삼월 십일일이에요. 그제는, 그제는 한국알콜 창해 에탄올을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린 게 있죠. 뭐죠? 레몬. 그죠? 레몬을 여기 이만, 만, 여기, 그쵸? 만 천이백 원 아래 뭐 이런 라인에 사라. 제가 삼월 구일, 삼월 구일 영상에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제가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쵸? 분명히 말씀드렸고, 창해 에탄올 그렇게 이제 한국알콜이 너무 심하게 가면 쫓아서 사지 말고 창해 에탄올 눌릴 때 사라. 그리고 어제는 에스케이바이오랜드를 이만 육천오백 원에 사라. 딱 찍어드렸어요. 이만 육천오백 원하고 이만 육천 원 두 개로 나눠서 사고, 이게 관통하면은 과감하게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 손절하고 올라가 그러면 플러스 사 퍼센트 플러스 팔, 구 퍼센트에서 그냥 먹고 나오시라. 그쵸? 그렇게 해서, 그쵸? 정확히 갔습니다. 저가, 저가 이만 육천사백 원에서 이만 구천, 고가 이만 구천이백오십 원 찍으면 정확히 제가 계산해 보죠. 제가 하라는 대로 했으면 이만 육천오백 원에서 사라고 했죠. 그래서 이만 구천사백 원쯤 팔고 나온, 그쵸? 십 퍼센트야. 그러면 이만 구천, 여기 이게 이만 구천이백 원이네. 뭐 길게 볼 필요 없어요. 그쵸? 사 퍼센트 팔 퍼센트 구간에서 딱딱 먹고 나왔으면 여러분들 총 수익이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뭐 이렇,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쵸? 어, 오늘 이제 장중에 히트가 됐던 종목이 있습니다. 뭐냐? 뭐예요? 어, 구로에서 무슨 일이 터졌잖아요. 그쵸? 그게 이제 좀 포인트다 이거예요. 구로에서, 어, 콜센터 직원이 코로나에 감염됐다. 직원 한 명이 아니고 몇 명? 구십 명인가요? 디-, 집단 감염이 됐다. 그러면서 갑자기 원래 백여 명, 백여 명이 하루 확진자였는데 오늘 갑자기 이백여 명으로 늘어났어. 근데 이제 또 수도권이야. 그러니까, 어, 서울시에서 난리가 난 겁니다. 그쵸? 지금.
구로 디지털 단지면 또 어딥니까? 사실 강남역 다음으로 어떤 직업, 직장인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유동인구가 많은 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강남역 다음으로 많다는 게 아니고 어쨌든 많다 그쪽이. 그러면 어, 굉장히 위험 수위가 올라가 있는 거고, 그렇다 보면 지금 화재의 중심에 있는 게 뭐냐? 결론 도출입니다. 콜센터입니다. 콜센터. 콜센터 관련 업종에 있는 어떤 주식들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데, 알서포트 같은 경우도 제가 지난주에 유료방에 안내를 했던, 해드렸던 종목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브리지텍을 제가 여기서 사라고 했어요. 그쵸? 여기서 사라고 했어요. 여기서 유료방은. 그래서 지금 시간으로 삼천오백 원이다. 그래서 사실 사자마자 제가 그 삼천이백 원에 호가로 거기 만 개 뭐 이렇게 만 개가 막 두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천이백이십 매수 걸었습니다. 여러분들 삼천이백이십까지 사라. 그러니까 삼천, 실제로 유료방 회원들이 사신 단가는 삼천이백 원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리딩을 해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면은 굉장히 수월하게 보시면 브리지텍 이렇게 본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방 회원들을 이제 조금 간략하게 무료방 회원들도 내일 또 단타 뭐 드릴까 한번 고민을 해보, 해보고 이따가 영상이 끝날 때쯤에는 한번 드리, 중, 영상 중간에 드릴지 끝날 때 드릴지 모르니까 영상을 좀 보시고, 어, 단타 한 종목을 한번 또 찍어 드릴까 생각을 드립니다. 생각을 합니다. 어, 최근에 뭐 한국알콜, 창해에탄올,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런 것들 무료방에 찍어드렸는데 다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거는 삼십 퍼센트 가고, 그리고 오늘 sk바이오랜드 이것도 제가 딱 정확히 추천드린 단가에서 유-, 영상 열심히 보신 분들은 수익이 났을 거다. 그쵸? 그 추천드린 단가에서 크게 수익이 났다. 그쵸? 십 퍼센트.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딱 좀 종합을 해드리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크게 내리니까 감이 안 잡히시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시장이 내리면 코로나 관련주, 시장이 오르면 뭐라고 했어? 실적주, 그쵸? 뭐 전기차 섹터다, 그쵸? 자율주행, 자율주행은 실, 실적, 실적 섹터는 아니고 아이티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데, 제가 몇 가지 좀 짚고 넘어갈게요. 일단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제가 과거에 삼성전자를 어떻게 얘기했냐, 여기서는 오만 육천 원에 사라, 여기서는 오만 사천 원에 사라, 그리고 여기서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유료방에서 공식적으로 하고 있는 얘기예요. 오만 천 원이에요. 그러면 실제로 제가 추천드릴 단가는요, 오만 오백 원, 사만 구천오백 원 이럴 거예요 아마. 뭐 이렇게 이렇고 실제로 추천 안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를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몇 가지 관점을 해석하면 삼성전자는 통계적으로는 급락이 나오지 않습니다. 항상 어떤 위치까지 왔다가도 반등을 줘요. 어떤 위치까지 왔다가도 반등을 주고요. 이렇습니다. 그래서 급락은 나오지 않으나 삼성전자의 역-, 역대적 상황들을 보면 이렇게 쭉쭉쭉 당연한 건데, 당연한 건데 쭉쭉쭉 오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서는 시장이 그 디램 반도체 가격이 호황일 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거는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반도체 가격이 불황일 때, 주가가 하락했을 때 사셔야 돼요. 특별히 하이닉스가 더 그렇습니다. 여기 주가가 바닥 국면에 있을 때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닉스도 제가 예전에 여기서 막 시, 시, 이건 십일만 원 갈 주식이라고 얘기했었는데 십일만 원 안 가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불황일 때 사야 된다는 거예요. 삼성전기도 그렇고요. 대형주는 좀 그렇게 접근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은 뭐야? 지금은 뭐야? 어, 호황일 거라고 해서 여기까지 올렸어요. 그러면 지금 떨어질 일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접근한다는 건 조금 위험하고, 단기로 접근하고 싶은 분들도 오, 오만 원, 오만 천 원 라인에서 이런 라인에서 튕길 걸 계산하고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이렇게 단기로도 충분히 삼성전자만 갖고도 충분히 수익을 오 퍼센트, 팔 퍼센트씩은 낼 수 있다. 짧게 짧게 시장이 크게 하락할 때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어, 삼성전자가 안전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많이 관심을 가지세요. 그래서 좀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드리면 삼성전자의 이제 사실 성장성 측면에서는 이게 좀 좋죠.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부터 상당히 좋다는 거예요. 이천이십 년 지금 삼월이기 때문에 이제 사월부터 유월 넘어가면서는 이천이십일 년 관련 어떤 이슈가 불러, 불, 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이 이게 하이, 빅 하이라이트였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그때만큼 주식이 좋을 거다, 이렇게 좀 증권가에서 내다보고 있는데요. 코로나 이슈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믿, 그래도 믿을 구석은 삼성전자뿐이 없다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그냥 단순하게 해석하면 삼성전자는요, 이피에스 기준으로 지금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가 적정가고요. 근데 다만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올해하고 작년을 제외하고 이제 내년 이후로는 상당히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주식의 사실상 어떤 가치적 측면에서 적정가는 십만 원이 넘어가야 돼요.
이거 이제 제가 조금 파격적인 얘기인데요. 파격적인 얘기입니다. 뭐 이게 이제 그 뭐 시총 상한제 뭐 이런 것도 걸려 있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않을 일이, 뭐 그래서 뭐 삼성전자 우선주 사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어쨌든 간에 실적 측면에서는 삼성전자는 굉장히 굉장히 좋은 주식인 건 사실입니다. 사실이나 삼성전자의 역대적 상황을 봤을 때는 그냥 쭉쭉쭉 가지 않아요. 항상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런 박스권도 만들고, 불황일 때 산 사람은 어, 호황일 때 사서 수익을 내고, 또 호황일 때 산 사람들은 물리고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오만 원 전후에서 지지를 보일 가능성이 있으나 지금은 절대 사면 안 돼요. 지금은 사면 안 돼. 제가 사라고 한 위치는 여기였습니다. 여기서 튕긴다 이거였지 여기서는 사면 안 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진단은 여기 이 정도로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좀 팩트적인 상황을 보시면은 지금 상한가로 나오는 종목들이 마크로젠, 그러니까 이제 그 치료제 관련해서 이슈가 돌고 있습니다. 이뮨메드, 그쵸? 이뮨메드 뭐 치료제 관련 이슈예요. 그래서 뭐 에스비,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뭐 이런 것들. 그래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도 제가 기존 유료방 회원들한테 여기서 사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그쵸? 이렇게 반등을 이렇게 크게 준단 말이에요. 지금도 이 주식은 제가 정확한 단가를 조금 찍어드리면 어, 내일, 내일 제가 유료, 무료방은 뭐 드릴지 참 고민이 되는데요. 정확히 단가를 잠깐 찍어드릴게요. 아, 이거 단가 찍어드리면 이거 추천하, 추천하는 거잖아. 그쵸? 어, 단가 안 찍고 하게 되면 유료방만 리딩을 하고요. 무료방 회원들은 일단 브리지텍이나 케이티씨에스 같은 걸 한번 보시고요. 어, 예를 들어 케이티씨에스 같은 게 만약에 이천백 원 이상에서 시작돼. 그러면 여기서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겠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이천육십 뭐 이런 라인 시작해. 그러면 이천, 이천 원 전후에서 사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쉽게 얘기하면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내외에서 사는 게 좋다. 왜, 물론 이제 오늘 같은 경우 sk바이오랜드 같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바로 올라갔는데요. 브리지텍 같은 경우도 사실은 여기 만약에 여기서 시작해. 그러면 여기 삼천사백 원 전후 이렇게 사는 게 괜찮겠다. 여기 뭐 이런 위치에서 사시라 이렇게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참고로 무료방은, 아니, 유료방, 유료 회원들은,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이미 여기서 샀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일단 수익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수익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료방 회원들은 아무래도 이거를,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초단타 개념이거든요. 사서 여러분들 제가 사라는 위치에서 여-, 이런 위치에 사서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 이렇게 쭉 내려 그러면 여러분 손절 쳐야 돼요. 손절 쳐야 됩니다. 이 제 유료방 회원들은 이미 여기서 사서 뭐 여기서 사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샀는데 왜 여기, 그쵸? 그래서 무료방 회원들은 아무래도 제가 실시간 리딩을 못 해드리다 보니 이거를 제가 추천드리지, 막판에 추천드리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오늘 어쨌든 sk바이오랜드 제가 어제 말씀드려서 모든 무료방 회원들은 여기서 사신 분들은 수익일 거란 말이죠. 그쵸? 그래서 내일 조금 잘못되더라도 너무 기죽어 하시지 마시고, 어, 잘 되면 잘 된 대로 또 기뻐하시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어, 손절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장이 계속해서 하락하는데요. 어쨌든 미국하고 유럽 시장이 선물 시장이 안 좋으면 이렇게 내린다. 이것도 팁으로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 정도로 좀 짚어드리고, 오늘 삼성전자 뭐 최근에 관심 많이 갔던 씨젠 같은 거, 제가 어제 뭐라고 했죠? 씨젠 사지 말고 sk바이오랜드를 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이 영상을 제대로 보지 않고 영상을 제대로 보지 sk바이오랜드도 여기서 사면 안 돼. 여기서 사, 사서 이렇게 먹어라. 그러니까 씨젠은 사지 말라고 했는데 어제 그제 영상에서 분명히 제가 사지 말라고 했는데 씨젠을 지금이라도 사야 되냐요? 이렇게 무료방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개인 투자자는 정말로 이 관점을 바꾸지 못하면 성공할 수 없다. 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 계속 하고 싶은 욕구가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하지 말라는 거는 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뭐 이런 거, 이런 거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해서 찍어드리면 한번 해보시고, 그러니까 이걸로 뭐, 뭐 엄청 큰 돈을 번다기보다 일단 연습해서 이게 어떤 패턴인지 아셔야 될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한국알콜도, 한국알콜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할 때 하라고 했잖아요. 이게 그대로 날아가면은 창해 에탄올을 하시고, 그쵸? 창해 에탄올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이게 보면 여기서 하지 않고 또 어설프게 여기서 하시는 분들이 계죠. 그러면 돈을 벌 수가 없겠죠. 그쵸? 그리고 이 종목이 결국은 이렇게 내렸다가 또 여기서 이렇게 가. 그래서 유료방 회원들은 또 여기서 이렇게 대응해서 또 수익 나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게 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한국 지금 내일은 제가 볼 때 한국알콜, 솔직히 한국알콜 아니면은 어, 케이티씨에스 이 둘 중 하나가 날아가는데, 어, 뭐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한번 찍어보세요. 둘 다 하지 마시고요. 복불복 생각으로 다 자율적으로 하시는 게 좋겠고, 만약 한국알콜 하시는 분들은 만 삼천사백 원 전후, 만 삼천사백 원 전후에서 여기서 위로 올라가. 그러면 여기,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시작해. 그러면 여기서 하고, 여기 만 삼천오백 원 정도에 시작해. 그러면 만 삼천백 원, 백오십 원 뭐 이런 라인에서 단타, 초단타 개념이에요. 사서 바로 수익이면 수익 먹으시고, 사서 바로 손실로 이렇게 쭉 내려, 쭉 내려 만 이천 한 육칠백 원까지 내려. 그러면 손절 처리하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어, 초단타로 두 개나 드렸죠? 그쵸? 물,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요, 둘 중 하나는 틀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브이지텍이 조금 더 좋다고 보는데요. 브이지텍이나 뭐 케이티씨에스 이런 게 이제 신규, 신규 그거니까, 신규 테마니까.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겠고, 오늘 유료방은 사실 제가, 제가 계속 백 퍼센트라고 얘기한 게 일양약품 같은 경우도 여기서 사라고 했고, 그쵸? 여기서 뭐 수익이 났습니다. 어, 지금 계속 괜찮아요. 유료방 같은 경우도. 노, 나노캠텍 같은 경우도 나노캠텍 같은 경우도 여기서 사라고 했어요. 딱 단가를 찍어줬단 말이에요. 이천사백오십 원에 사라. 유료방에 딱 단가를 찍어줬어요. 어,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무료방과 달리 유료방에선 정확한 매수가를 찍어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하루 전에 미리 이 종목을 왜 어떤 관점에서 어떻게 사야 되는지에 대한 자세한, 자세한 얘기를 해드려요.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자, 내일은, 내일은 한국알콜, 케이티씨에스 뭐 이런 라인인데, 한국알콜하고 같이 보셔야 될 게 엠에이치 에탄올이에요. 엠에이치 에탄올이에요. 케이티에스 또는 브리지텍 뭐 이런 식으로 보세요. 그래서, 어, 이미 우리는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 있다. 이 종목이 눈 깜짝할 새에 십 퍼센트다. 그리고 사실 무료방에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브리지텍 한번 자율적으로 이렇게 한번 해봐라. 해볼 사람들은 브리지텍 지금 올라오고 있다. 아침부터 얘기 드렸어요. 아침 일찍. 그래서 한국알콜, 엠에이치 에탄올 이런 것도, 어, 굉장히 초단타 개념입니다. 지금 여기서 만약 이게 엠에이치 에탄올 여기서 시작해 만, 만, 만천오백 원 그러면 여기서 팅 만 천이백 원, 만천 뭐 이런 만천백 원 뭐 이런 라인 만천백 원 팅 하고 팅 날아갈 수 있겠죠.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어, 여기 라인에서 한번 잘 노려보세요. 오늘 좀 영상이 길었습니다. 십 분, 십오 분에 끝내고 싶은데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다 알려드린 종목들은 초단타 개념입니다. 사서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가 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들입니다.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